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28일 계양구민 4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2017 하반기 행복계양 아카데미를 계양구청 6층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강연을 해주실 송길영 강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행복계양 아카데미는 국내 최고의 빅데이터 전문가인 다음소프트 송길영 부사장을 초청하였습니다.
이유는 첫 번째가 저작권 이슈가 좀 있어요.
이날 강연에서 송길영 강사는 4차 산업혁명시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라는 주제로 기술과 환경이 급변하는 현 시대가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는 양상과 이에 대한 우리의 능동적인 대처 자세는 무엇인지에 대하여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그다음에 그 삶 속에서 어떠한 형태의 마음을 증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보는 거죠. 하나씩 더 볼게요. 두 번째로는 그랬을 때 나 혼자 가는 거냐 같이 가는 거냐에 대한 이 두 가지를 좀 고민을 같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화를 해. 뭘로 하세요?
특히 소셜 빅데이터 분석으로 사람의 마음을 반영한 최신 트렌드와 다양한 사례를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류가 어떻게 협력해서 조화롭게 살 것인지 함께 고민하고 방향을 제시함으로써 청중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카톡으로, 카톡으로. 물론 얘들은 주소 말하는 건 긴장해요. 이유는 전화는 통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할 수가 없어요. 당신만 단톡방에 초대가 안 되거든요. 카카오 플랫폼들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강연에 참석한 한 구민은 평소 만나보고 싶었던 명사의 강연을 듣게 되어 좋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4차 산업혁명을 이해하는 기회가 되었다며 향후에도 이런 좋은 강연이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SNL 교육원 보시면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자, 뭐 투어 서비스를 통한 음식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디지털 native라 불리우는데 so-called millennial.